하셨는지 천천히 말씀해 주세요.
저 분대장님 지금 위험한데 지금 고지 쪽으로 빨리 올라가는 게 어떤지. 선두조 이동 허락하게 해주세요.
아, 잠시 대기, 대기, 대기.
Sniper, sniper.
아, 어, 맞음, 맞음, 맞음.
가세요, 가세요. 아, 이거 대기하면 안 되겠다.
분대장님 뒤로 오세요.
아,
아, 이거. 안으로 대기할 것. 건물 안, 건물 안.
연막부터 전개하고
또 로터 나갔어요.
시체 모두 다 주워다가 건물 안으로.
지금 리바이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알림. 지금 부대장 리바이브 중.
아, 저, 내려요.
해야 돼. 리바이브 하는 게 아니라.
다들 내려요.
안전하게 리바이브 거 연막 전개.
지금 계속 타격 나오네요. 지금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
지금 뒤쪽에서 날라온 것 같다고 알림.
지금 일단은 이백 카고지로 예측되네요. 대항군. 카피 지금 대항, 어, 지금 분대장 위치로 regroup 할게요. 분대장 위치 따라 연막탄 전개하면서 이...
지금 이동, 이동, 이동. 분대장 위치로 이동. 빠르게 이동할 거야.
다리가 묶이네. 지금 빠르게 이동을 해야 되는데 연막탄 계속 전개해줘요, 주변에.
네, 분대장님 빨리 이동하십시오.
그 인원이 리바이브하고 빠르게 이동할게요. 자, 교전 준비. 지금 소리 들려요.
카페. 아까 대항군 후, 후방 쪽에 어 무슨 디엠알 같은 걸 쏘는 것 같다고 확인됐고, 후방 쪽 어, 저희 후방 확인하기 바람.
제가 운전할게요, 제가.
지금 현재 대, 분대장 있는 건물 안으로 들어올 것. 아, 랩탑 확인된지. 선두조 랩탑 확인된지.
선두조 이동, 어 지금 선두조 건물 아니라고 알림.
고스트님, 고스트님,
저격, 저 위치 확인 됐나요?
지금 예, 건물 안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지금 엘제트 지점 새로 찍어드릴게요.
어, 잠시 나가서 확인 봤는데 지금 언덕 위에서 언덕 위에 총알 날라오고 있다고 알림.
창, 창문에서 떨어지는 게 좋을, 창문에서 떨어져 주세요.
혁명님 피하세요.
어, 깃발 모양 검은색 엘제트 확인하시고 그쪽에 착륙 바라. 아, 지금 현재 탈로님 지금 타겟한 거 위치 확인되세요? 빨간색 네모 보여요?
네, 카피 카피. 이백삼십오 미터 확인. 음. 확인했다 알림.
오케이. 선두조 지금 가이드하고 지금 나머지 분대
음.
따라가도록 할게요. 선두 가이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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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분대 지금 분대장 위치로 regroup하고 분대장 따라갈게요.
선두 이동, 선두 이동, 선두 이동. 빠르게 이동, 빠르게 이동. 총알 날란다 알림. 고만한 빠르게 진입.
이동 이동 기동성 유지, 기동성 유지, 기동성 유지.
Go.
지금 죽는 인원 바로 리바이브.
시간 나면 적 있는 쪽을 향해 그냥 아무렇게나 쏴주세요.
아이고.
어, 여기 아로케이님 계셨네.
화끈하네.
선두조 지금 타겟이 안 보인다고 올림.
어, 어제 뵀던 분들도 많이 계시네.
후퇴, 그럼 현재, 현재 분대장 죽은 위치까지 전 분대 후퇴할 것. 아, 상황이 안 된다고 판단됨. 지금 현재 항공팀 불러다가 포격 요청하도록 하죠.
아이고.
자, 죽은 인원 안으로 끌고 오시고,
선두조.
지금 후퇴 바랍니다.
선두조 전멸했다고 올림.
김키님 지금 리바이브 좀 해주세요. 지금 죽은 분들 좀. 카피. 아이고.
어, 부대장님 좀 혹시 에이아이 어느 쪽에 있는지 확인했는데 지도에 표기하면 표기됩니까? 아, 전멸했다고 올림.
아, 지도에 표기해주세요. 아, 지금 아직 리스폰 하지 마시고, 림님 지금 도착까지 얼마나 남았죠?
에이아이, 에이아이.
오자마자 저희 리바이브 되나요?
이십 초 나왔습니다.
도로 쪽, 도로 쪽. 도로 쪽 싹 다 정리할까?
오케이, 잠깐만 대기해 봅시다.
이십 초.
제발 확인 사살만
지도 에이아이로 표기했다고 올림.
베이스를 복귀할까요, 지금?
하지 마라.
베이스를 복귀할까요?
아, 아니요, 대기요. 잠깐 지금 도착하는 인원이 있으니까. 허밍버드 소리 들리죠?
리바지원 가겠습니다. 온다, 차.
저, 제 티판 하나
하체에서 리바지원 가세요.
표시가.
달려, 다들. 멈춰있지 말고. 멈춰있지 말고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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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조금 너무 급하게 했네요, 제가 이번에.
니아니, 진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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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 한 대 넘지 마요. 지금, 지금 제 대한군인한테 위치 노출됐습니다.
어, 선두조 이동하는 경로 쪽에 적이 너무 많아가지고 전멸했다고 알리고.
아, 확인, 확인. 지금 현재 분대장 위치에서 대기하면서 에이아이 딱 쓸어버릴 때까지 대기할게요.
아, 우측에, 우측에, 우측에. 자, 추가, 추가 투입 인원들은 빠르게 진입하셔야 돼요. 지금 계속해서 제 피해 보고 있습니다.
자, 알오케이님 먼저 살려주세요. 알오케이님.
아, 근데 제 쪽에, 전방 쪽에 적이 두 명 정도 있습니다.
에이아이, 에이아이, 건물 안에 에이아이. 오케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저, 저, 저 살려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어,
어, 분대장님 지금 화력지원팀 있으면 연막 지원 어떻, 어떻습니까?
아, 한 명 더, 한 명 더 다운, 한 명 더 다운.
방위각, 방위각 이백오십이, 이백오십이, 이백오십이.
아, 없네요.
방위각 이백오십이.
저 위쪽에 지금 상당히 많이 있어요.
보스팅 일까지.
리아님하고 혁명전사님 지금 현재 인원 빨리 리바이브하러 오세요.
아, 분대장님 지금 지도 에이에이라고 표기했는데 그쪽 그냥 그 항공팀 와이프아웃한테 포격 요청하면 안 됩니까? 그래서 엄청 몰려
예, 예, 그러려고요. 지금 근데 오폭, 오폭 범위에 있어가지고 지금 그러거든요. 지금 탈론이.
아, 이백오십이에 대항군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청을 못 하겠어요.
그쪽에 다 포격해도 될 것 같아요. 그쪽에 에이아이랑 같이 몰려 있습니다.
이백, 다시 말씀해 주세요.
이백오십이, 이백오십이 대항군 다 몰려 있어요. 에이아이랑 같이 뒤섞여 있습니다.
저 어떻게 할까요?
아, 확인해서 관리. 아, 현재 저격팀에서 지금 확인이 안 되는 건지.
점점 죽어, 죽어가고 있다 걸림.
에, 에, 저도, 예,
현재 백칠십육 고지, 백칠십육 고지에서 대항군 둘 다 있습니다.
야.
어, 재투입하겠다고
지금 적들이 사십 밀리미터
포격 요청이 너무
에, 재투입할게요.
쏘는 거 같거든요. 사십 밀리미터.
포격 요청이 너무 늦는다 걸림. 떨어졌, 떨었다 걸림.
자, 재투입할게요.
포, 포격 정확한 위치 떨어졌다 걸림.
자, 재투입할게요. 너무 급하게 했네요, 이번에.
하겠습니다.
조금 천천히 했어야 되는데, 너무 급하게 했어요. 다, 리바이브 할게요. 아, 리바이브래.
헬기하차, 헬기하차, 헬기하차.
리스폰 할게요. 자, 다들 무장 다 재확인해 주시고, 허밍버드 말고 모호크 꺼내주세요.
화면을 집어넣으세요. 하차, 하차.
어, 연막탄을 좀 많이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연막탄을. 연막탄이 많이 필요해요.
기본이라고 걸림. 보병의 기본 연막탄이라고 걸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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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new 엘제트 지점 확인하시고, 모호크 잠깐 이렇게 해주세요. 나머지 분들 모두 다 모호크 타주시고, 다들 리스폰, 리스폰. 혁명전사님 지금 리스폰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한 번에 몰아쳐야 되니까. 자, 다들 모호크 타주세요, 모호크. 자, 제가 지정하시는 분들은 아, 그거 탈게요. 펜서, 펜서조 탈, 펜서조 딸게요. 아, 쿠마 타요. 쿠마 합시다, 쿠마. 아, 이름이 다 안 보이네. K님, 어, 에스에이에스, 뭐, 뭐지? 아, 이름이 잘려요. 한 번만 말씀해 주실래요? 팔로님 말고요. 에스에이에스 달고 계신 이 어쩌고저쩌고 안 보여요. 모크 이십육, 잠깐만요. 아, 예, 영현님. 영현님, K님, 아, 아, 그래요?
어.
그럼 K님,
자, 화장실 좀 갔다 왔어요.
이륙 좀 해주세요.
그냥.
쿠마 뽑아야 돼요.
쿠마 사셔도 됩니까?
화장실 금방 갔다 올게요.
어, 어, 운전석에 탔습니다. 네, 네.
에, 팔로님 선두자잖아요.
아, 그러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그것 때문에 지금 그러는 거예요, 지금. 인원 꼬여서. 고스트님, 쿠마조예요.
이번엔 뉴 엘지로 가나요?
네, 뉴 엘제트요. 그리고, 알오케이님, 이렇게 할게요. 아, 잠깐, 고스트님, 그, 고스트님, 고스트님도 그거잖아요.
네. 아, 뭐, 저 뭐라고요?
선두자잖아요. 알오케이님 쿠마조예요.
아, 전 어디로 갈까요?
잘 안 들리는데요?
알오케이님 쿠마 타시랍니다.
아, 일단 백단지 가서 설명할게요.
아, 나 여기로 들어간다.
자, 일단은 다 아무거나 타고 있다가 뉴 엘제트 지점에서 그거 할게요.
빨리 들어와.
자, 일단은 그것 좀 해줘요. 어, 뭐야, 나 왜, 왜 하늘로 솟아있어. 자, 일단 그거 헬기 랜딩 좀 해줘요. 사람들 태워야 돼.
땡글에 다 쓰나요?
나와요, 나와요, 거기서 나와요.
저 탱크 타고요?
자, 탑승, 탑승, 전원 탑승.
하세요.
가서, 가서 합시다. 가서. 아이고. 한 번 내렸다 걸림.
아, 그래요.
왜 내렸는지.
타, 타, 타요, 빨리. 타시라고요. 좀 타시라고요.
아, 아, 승진하지 마요.
출발.
아이, 좋아, 진정하세요.
안 들리는 것 같아서 크게 얘기한 거예요.
출, 출발, 출발.
화낸 게 아니라.
어우, 서버, 디싱크.
이 탱크에 다 사신 거죠?
왜 내 모습이 보이지?
밴이요, 밴. 밴이라 자꾸 튕기는 거예요.
지금 가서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설명해 드릴게요.
K님, 케이오알님, 쿠마팀, 선두조 기억하시고, 나머지 본대, 그리고 아까 전에 지정하신 후이조 빼고는 다들 본대예요. 선두, 후이, 쿠마조 빼고는 모두 다 본대입니다.
형명님, 고스트님, 선도입니다.
알오케이님, 알오케이님이 그거예요.
뭐, 뭐라고요?
어, 제가 그러면은,
잘 안 들려요. 헬기 소리 때문에.
애기 옵세트를 줄여주세요.
이거 보이스 설정을 해주셔야지 조금 편해요. 보이스 설정을 적절하게 해야지
효과음하고 음악을 완전 줄이세요.
로케님 드디어
들려요. 네, 저도 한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아, 엘 도착 이 킬로미터 전.
하셨네요. 헤드셋을.
헤드셋으로 소리 풀로 탱크 쏘는 거 옆에 들으면 진짜 귀 나갑니다. 소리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이걸 다 아까 전대로 하고, 탱크하고 후이조는 제가 계속 지정해 드릴게요.
도착 오백 미터 전.
자, 후이, 어, 후이조는 가자마자 백칠십육 고지 올라갈게요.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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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고도 높아서 고지가 생각보다 높네.
탱크 대기! 가만, 가만, 가만.
자, 선두조는 오자마자 제가 지정하는 곳 이동할게요.
선두조 조 이동. 따로 모여있으세요, 선두조.
어, 죄송한데 저 씨포 안 챙겨왔어요. 음. 다른 분이 씨포 붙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대한군, 대한군 어디요? 대한군 어디요?
위치 말해주고 대항군이라 말하는.
쿠마, 쿠마, 쿠마 지금 빠르게 찾아서 사살.
대?
방향 이백팔십.
방위 이백팔십.
언덕 위라고 알림. 언덕 위고 안 보인다고 알림.
자, 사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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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격.
타격할까요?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이야, 화력 봐라. 뭐야, 대항군 아니잖아요.
어, A, 에이아이네요?
보라색깔.
대장님 화력 독했어요.
자,
아, 아까
선두조
선두조 지금 엠원까지 이동.
씨포 있은 사람 있던 분이.
후이조는 지금
카피.
아까
백칠십육 고지 점령할 것.
씨포, 씨포. 씨포 누가 있다 하셨죠?
씨포 터치. 아, 지금 다 빨리 와요, 빨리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붙이셨구나. 아, 붙어있어요. 씨포 붙어있어요.
쿠마, 쿠마 지금 선두조 따라서 엠원까지 같이 이동할 거야. 카피. 그리고 현재 지금 헬기 폭파 바람.
현재 저희는 마고스로 이동하겠다.
폭파?
드립니다.
백칠 고지, 백칠 고지에서 대기하도, 대기하겠다고 하니?
드립니다.
예, 백칠십육 고지, 백칠십육 고지. 아, 지금 합류를 자체적으로 해야 될 것 같네요.
백칠십,
죄송합니다. 지금 수송 인원이 없어서.
백칠십육 고지로 가라고 하, 하신 건지?
예, 백칠십육 고지입니다. 오른쪽 플레이어 적힌데.
네.
지금 현재 중부 남방인데 선두조 외에는 지금 현재 분대장 따라 댕기셔야 됩니다.
카피.
후위는 제가 지정한 분은 알아서 가셔야 되고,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지정 위치로.
아, 네. 리아님, 리아님 저 따라오세요.
자,
어, 저기 매복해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왜 선두 한 명이 비죠?
어, 잠시만요. 확인하겠다 걸림. 고스님이 빠졌다 걸림.
고스트니 선두 아니었어요?
고스님 빠졌다 걸림.
예.
저 분대장님, 저 지금 가봐야
깜빡깜빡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엠원 지점 도착.
될 것 같습니다.
엠원 지점 도착.
오케이, 엠투 따라서 엠쓰리까지 이동할
수고하셨습니다.
어, 분대장님, 분대장님, 엠원, 엠원 지역에, 엠원 지역에 소크로 발견했다 걸림.
거야. 쿠마, 선두조 커버 바람.
분대장님, 엠원 지역 소크로.
카피, 카피, 쿠마 가서 제거 바람.
알피지 발사해도 되는지.
대항군 이백구 고지.
알피지 발사한 곳이라고 알림.